안녕하세요. 용문정사 정돈수입니다. 여기는 신주쿠역이고요. 어, 이 고양이는 복을 불러들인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고요. 여기서도 이렇게 복을 불러들인다 이거죠. 복을 불러들인다고 생각을 빵빵하게 하고 있네요. 새해 여러분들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좋은 일만 있길 바래요. 이번에는 다른 때 같은 여기가 꽉 차갖고 빈틈 없거든요. 근데 여기가 텅텅 비어 있어요. 수미상, 今日は何をした？
はい。お買い物。
買い物、はい。 어, 유니클로에서 쇼핑 좀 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가 신주쿠역 앞에 여기가 최고 번화가거든요. 사람이 최고 많아요. 구찌 매장 있죠? 은행, 아오야마, 옷가게, 알타 비, 비전이라고 여기 한국 사람들이 오면 다 여기서 만나기로 약속하는 거예요. 근데 여기 사람들이 너무 한가해. 사람이 없어요. 이제 천만행이라고 썼네, 고양이가. 천만양 이렇게 써있고 이렇게 생겼어요. 이천이십 년, 이천이십 년, 이천이십일 년 신주쿠. 복 많이 받으시라고 해놓은 것 같아요. 크리스마스 트리 사람 없죠? 다른 데 같으면 몇 터져요. 음, 여기서 타는 거예요. 여기 사람들이 조금 있죠? 정말 텅텅 비어 있어요. 야, 이렇게 한가해 갖고 어떡합니까? 일, 일본에도 가게가 몇백 가운데가 문을 닫았대요. 그러니까 온통 불경기야. 택시가 쫙 서 있어요. 손님이 없어요. 이런 상태니까 전 세계가 불안, 불경기죠. 코로나가 아니었으면 여기 완전히 몇, 발 디딜 틈이 없어요. 여러분 즐겨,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. 여기서 계속 방송하는 게 뭐냐면 삐끼하는 데 가지 말아라. 삐끼하는 데 가면 돈을 돌려받을 수가 없다. 여기가 삐끼가 많아요. 샤쿠히끼라고 하거든요. 하여튼간 여러분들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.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. 감사합니다. 스미상 메리 크리스마스.
あ、メリークリスマス。
어이. 자, 감사합니다. 여기는요, 마스크 끼고 이렇게 딱 나와 있죠. 수미상 쇼핑 좀 해주고요. 이렇게 왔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즐거운 시간 되세요.